어제 김광현의 호투에 힘입어 컵스를 3대2로 꺾었던 세인트루이스는 오늘은 신시내티를 상대했는데요. 6회 키즈너의 2타점 2루타로 경기를 뒤집고 칼슨의 희생플라이로 5대3을 만들었지만 어제 7회를 깔끔하게 막았던 헬슬리가 오늘은 7회에 등장해 2점을 내줌으로써 동점을 허용했고 8회 올라온 가예고스마저도 결승점을 내주고 5대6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마이크 쉴트 감독은 한 점 뒤진 9회 말의 마지막 타자로 목의 불편함을 느껴 결장한 몰리나 대신 웨인라이트를 대타로 내보냈습니다. 선발 투수들이 부상에서 돌아온다고는 하나 이런 불펜을 가지고 세인트루이스가 포스트 시즌에 갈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이는데요. 중부 1위 밀워키와 8경기 차, 와일드카드 2위 샌디에고와도 8경기 차인 세인트루이스는 아직은 포기할 단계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 시장에서는 세인트루이스가 결단을 내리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특히 세인트루이스를 주목하고 있는 팀은 메이저리그 승률 1위 샌프란시스코라고 합니다. 이에 세인트루이스는 샌프란시스코의 유망주를 관찰하는 스카우트를 이미 파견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샌프란시스코가 최우선 목표로 하는 좌완 선발에 해당되는 세인트루이스 선수는 김광현밖에 없습니다. 그 밖에 샌프란시스코와 링크가 된 선수들은 캔자스시티 좌완 데니 더피, 텍사스 카일 깁슨과 조이 갈로 등이 있는데요. 세인트루이스가 결심만 한다면 웨인라이트도 샌프란시스코행이 가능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부족할 게 없어 보이지만 오늘 피츠버그전에서 5이닝 3실점에 그친 쿠에토를 대신할 포스트 시즌 4선발이 필요하고 특히 좌완이면 금상첨화일 수 있습니다. 한편 세인트루이스의 비트 라이터인 마크 섹스는 본인의 트위터에 카디널스와 김광현이 장기적으로 좋은 관계를 가지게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말을 남겼는데요. 세인트루이스가 김광현을 트레이드하지 않고 김광현이 좋은 모습을 계속 이어간다면 다른 팀들보다 계약을 한 박자 빨리 주는 세인트루이스는 시즌이 끝나기도 전에 단연 계약을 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광현으로서는 세인트루이스와 2년 800만 달러 계약을 맺으면서 옵션을 붙이지 않은 것이 정말 좋은 선택이 된 건데요. 김광현은 다음 등판이 클리브랜드 원정 낮 경기로 험난한 경기가 될 걸로 보입니다. 오늘도 양보전, 보양전은 많은 이슈를 만들어냈는데요. 펜웨이파크 통산 4경기에서 2패 5.14에 그치고 있었던 게릿 콜은 첫 3이닝 동안 6개의 삼진을 잡아냅니다. 하지만 보스턴 타자들은 끈질기게 물고 늘어지며 콜이 3회까지 70개의 공을 던지게 하는데요. 피로가 일찍 몰려온 콜은 5회 석점을 내주고 5이닝 8K 3실점 패전을 안습니다. 보가츠의 동점 희생플라이에 이어 역전 투런 홈런을 날린 선수는 데버스였는데요. 데버스는 콜이 던진 99마일 공을 그린몬스터 위로 날려버려 올 시즌에만 세 번째로 99마일 이상 공을 홈런으로 연결시키게 됩니다.
지난 6월 28일 경기에서도 게릿 콜의 100.1마일 공을 3런 홈런으로 연결시켰던 데버스는 이 홈런으로 만족하지 않았는데요. 7회 좌완 코르테스를 상대로 3런 홈런을 쏘아 올려 4타수 2홈런 5타점에 대활약을 하게 됩니다. 데버스는 이로써 79타점으로 오늘 침묵한 게레로와 공동 선두가 됐습니다. 데버스가 오늘 날린 2개의 홈런은 통산 99호와 통산 100호였는데요. 이로써 데버스는 테드 윌리엄스와 토니 코니글리아로에 이어 세 번째로 만 25세가 되기 전 통산 100홈런을 달성한 역대 세 번째 보스턴 선수가 됩니다. 보스턴은 선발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가 편두통을 느끼고 1이닝 만에 교체됐지만 사와무라의 부상으로 올라온 필립 발데스가 3이닝을 7K 무실점으로 막는 결정적인 활약을 했는데요. 이로써 양키스는 펜웨이파크 7연패, 보스턴은 올 시즌 양키스와 대결에서 9승 2패에 절대 우위를 이어갔습니다. 양키스는 계속해서 트레버 스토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가 들리고 있는데요. 스토리가 오게 되면 토레스가 2루로, 르메이유가 1루로 가고 보이트가 지명타자를 맡는 대신 스탠튼이 외야로 나가면 외야 문제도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토론토는 류현진의 등판이 하루 미뤄지면서 오늘 스티븐 매츠가 친정팀을 상대했는데요. 그러나 피트 알론소에게 투런 홈런을 맞고 5와 3분의 2이닝 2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알론소는 홈런 더비 우승 후 점점 홈런포를 달구고 있는데요. 앞선 3경기에서 2개의 홈런을 때려냈던 알론소는 8회 다시 토론토 좌완 라이언 보루키로부터 솔로 홈런을 때려내 2홈런 3타점으로 팀의 3대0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통산 9번째 멀티 홈런 경기를 만들어낸 알론소는 최근 4경기에서 4홈런 7타점으로 내일 류현진이 절대적으로 조심해야 합니다. 알론소와 함께 메츠의 승리를 이끈 선수는 대체 선발 타일러 맥길이었는데요. 맥길은 6이닝 5K 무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첫 선발 6경기에서 기록한 평균 자책점이 1.73이었던 테리 리치, 1.98이었던 놀란 라이언, 2.09였던 딜론 지에 이어 메츠 역대 4위가 됐습니다. 메츠는 템파베이에서 리치힐을 데려왔는데요. 미네소타에서 선발 호세 베리오스와 3루수 조시 도널슨의 동시 영입 역시 추진하고 있다는 소문입니다. 미네소타에서 넬슨 크루즈를 데려오면서 연봉 총액을 낮추기 위해 리치를 메츠로 보낸 템파베이는 크루즈가 이적 후 첫 홈런을 신고했는데요. 이로써 30대가 되고 나서 10번째 20홈런 시즌을 만들어낸 크루즈는 12번의 베리본즈와 11번의 데이비드 오티스, 그리고 11번의 행크 에런에 이어 역대 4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내년부터 이름을 클리브랜드 인디언스에서 클리브랜드 가디언스로 바꾸기로 한 클리브랜드는 3회 호세 라미레스가 한 플레이에 실책 2개를 범하며 석점을 공짜로 내주게 됩니다.
하지만 라미레스는 3회 3런 홈런과 7회 동점 적시 3루타로 4타점을 올려 본인의 실수를 만회하고도 남는데요. 그러나 템파베이는 9회 초 웬들의 적시타에 이어 최지만이 8대4를 만드는 결정적인 3런을 날려 인디언스, 아니 가디언스에게 뼈아픈 패배를 안기게 됩니다. 시즌 5 홈런을 기록하게 된 최지만은 클리브랜드전 22경기에서 6홈런 14타점으로 대단히 강한 모습인데요. 2018년에는 당시 클리브랜드의 마무리였던 좌완 브래드 핸드를 상대로 역전 끝내기 투런 홈런을 날린 적도 있습니다. 김하성은 마이애미전에 8번 타자 유격수로 출전했는데요. 볼넷 하나를 골라내긴 했지만 세 타석에서는 범타에 그쳐 최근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최지만과 김하성을 비교해보면 최지만은 타율 2할 5푼, 출루율 3할 7푼, 장타율 0.404, OPS 0.775이고 김하성은 타율 2할 9리, 출루율 2할 6푼 9리, 장타율 0.347, OPS 0.616인데요. 조정 득점 생산력은 최지만이 124, 김하성이 74, 팬그래프 승리 기여도는 최지만이 0.7, 김하성이 0.4입니다. 앞선 8경기에서 1승 3패, 4.64였던 머스그로브가 6이닝 4K 2실점으로 호투한 샌디에고는 토미 팸이 시즌 11호 홈런을 날렸습니다. 워싱턴은 슈어저를 팔 가능성은 적지만 확실한 셀러가 되면 팔 수도 있다는 전망인데요. 볼티모어를 상대한 오늘도 패트릭 코빈이 5와 3분의 1이닝 4자책 패전을 안고 6승 9패 5.71의 부진을 이어간 워싱턴은 재활 피칭을 하고 있었던 스트라스버그가 목 부상이 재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워싱턴은 이러다 월드시리즈 우승 한 번에 2억 4,500만 달러를 태울 기세인데요. 45승 51패가 된 워싱턴은 빠르게 입장을 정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워싱턴의 시즌 포기가 임박한 가운데 메츠를 뒤쫓고 있는 두 팀의 대결에서는 필라델피아가 애틀란타를 5대1로 꺾었는데요. 잭 윌러는 7이닝 8K 1실점 역투로 5이닝 6K 4실점에 그친 프리드를 압도했습니다. 최근 어린 선수들에게 밀려 존재감을 상실한 브라이스 하퍼는 3타수 2안타 1볼넷과 함께 처음으로 한 경기 3개의 도루를 했습니다. 하퍼의 도루 3개는 2루 도루와 3루 도루 그리고 홈스틸이었는데요. 지난 60년간 세 가지 종류의 도루를 한 경기에서 모두 성공시킨 필라델피아 선수는 1970년 래리 보아, 1980년 피트 로즈, 2009년 제이슨 워스에 이어 하퍼가 네 번째입니다. 오늘 전까지는 한 경기 2도루도 없었던 하퍼는 타율 2할 8푼 7리, 출루율 3할 8푼 7리, 장타율 0.518로 잘하고 있지만 임팩트는 부족합니다. 시카고 화이트삭스와 밀워키의 3연전은 최강 선발 트리오가 격돌한다는 점에서 큰 관심을 모았는데요. 승부는 불펜에서 갈렸습니다. 지난해 29이닝을 던졌던 프레디 페랄타를 관리해주고 있는 밀워키는 4이닝 5K 1피안타 무실점에 위력투를 하고 있던 페랄타를 51구에서 교체합니다.
페랄타는 이로써 98이닝을 던지게 됩니다. 그리고 불펜이 5이닝을 1실점으로 버티는 사이 화이트삭스 불펜을 터는데 성공합니다. 화이트삭스의 위안이라면 지올리토가 6이닝 3K 1실점으로 호투함으로써 상승세를 이어갔다는 건데요. 지올리토는 지난 경기에서 9이닝 8K 1실점 완투승을 따낸 바 있습니다. 내일 두 팀은 로돈과 번스가 격돌합니다. 오타니의 등판일을 화요일로 미뤄준 에인절스는 오늘은 오타니를 타자로도 기용하지 않았는데요. 이미 전반기가 끝나기 전부터 페이스가 떨어지고 있었던 오타니는 최근 8경기에서 1홈런 17삼진으로 휴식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오타니와 제러드 왈시가 빠졌음에도 에인절스는 4대0으로 경기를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4대3으로 앞선 8회 말 무사 1루에서 등장한 이글레시아스가 역전 2타점 적시타를 맞고 4대5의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하필이면 오타니가 대활약을 하고 있는 올해 트라웃과 렌돈이 전력에서 이탈한 에인절스는 이로써 47승 49패가 됐는데요. 트라웃이 7월 말, 렌돈이 8월 초 복귀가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에인절스는 3,710만 달러를 받는 트라웃, 2,800만 달러를 받는 렌돈, 2,300만 달러를 받는 업튼 3명이 지금까지 결장한 경기수가 129경기에 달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 4연전의 결과가 너무 충격적이었던 다저스는 베츠가 6경기째 결장하고 먼시마저 3일짜리 출산 휴가를 떠났는데요. 벨린저의 햄스트링 부상이 재발한 다저스는 9회 초에 경기가 또 뒤집히는데요. 9회 말에 6대6 동점을 만들고 무사 만루 끝내기 기회를 이어갔지만 세 타자 연속 삼진으로 경기를 끝내지 못했고 연장전 끝에 패함으로써 올 시즌 연장 성적이 1승 10패가 됩니다. 한편 다저스는 포수 키버트 루이스가 계속해서 무력 시위를 하고 있는데요. 트리플 A에서 뛰고 있는 루이스는 생애 첫 3홈런 경기를 만들어내며 오클라호마 시티 선수로는 7년 만에 한 경기 홈런 3개를 날린 선수가 됐습니다. 여기에 2루타 하나를 더해 4타수 4안타 1볼넷 5타점 경기를 한 루이스는 장타율이 0.644에 달하고 있습니다. 앞선 두 경기에서 10이닝 12실점으로 좋지 않았던 기쿠치는 오클랜드를 상대로 6이닝 동안 1볼넷 12삼진 경기를 했는데요. 12개가 개인 신기록이 된 기쿠치는 그러나 솔로 홈런 2방을 맞고 3실점, 6이닝 3실점, 노 디시전으로 물러났습니다. 일본 선수의 한 경기 최다 탈삼진 기록은 1996년 노모 히데오가 기록한 17개, 한국 선수는 박찬호의 14개인데요. 12개 중 9개의 삼진을 체인지업으로 잡은 기쿠치는 평균 자책점이 3.95가 됐습니다. 휴스턴의 패함으로써 10연패를 당한 텍사스는 내년 전체 1순위 지명권을 놓고 애리조나와 끝까지 가볼 모양인데요. 최근 86이닝 동안 리드를 잡지 못함으로써 1977년 애틀란타의 96이닝 이후 최악의 기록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내일 류현진은 메츠 원정 경기에 등판합니다. 양키스와 보스턴은 타이온과 이볼디가 각각 선발로 나서며 샌디에고는 라이언 웨더스가 출격합니다. 오타니의 상대는 호세 베리오스이며 다저스는 좌완 프리랜드를 상대합니다. 그럼 저는 류현진 경기 중계로 뵙겠습니다. 이상 베이스볼 큐브 김형준이었습니다.